어, 지금부터 따라하기 오십칠 회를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이 사월 이십일인데, 음, 며칠, 일주일 전에 배운 거, 요거를 저, 삼 회분을 학습을 좀 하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복습하는 거죠. 이렇게 따라하는 거. 이렇게 하고, 어, 다 진행하려고 합니다. 자, 아, 오십칠이니까 오십오 회, 오십육 회, 오십칠 회, 삼 회분입니다. 오십오 회 맨 처음에 뭐, 어, 그, 뭐 어딜 나가냐면은, 餐厅, 저 식당, 레스토랑에서 있던 일, 어, 요거 이제 시작하고 따라 한번 해보세요. 请问,
请问
어, 这儿附近
这儿附近
有没有
有没有
好点的
好点的餐厅묻겠습니다.
餐厅？예.
이 근처에 좀 괜찮은 식당이 있나요?
예. 예. 你要
你要
什么样的
什么样的餐厅당신은 어떤 식의 식당을 원하세요?
餐厅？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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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这附近
这附近有汉式
有汉式餐厅吗？
餐厅吗？
음,
이 부근에 한식 식당이 있습니까?
예. 아, 最好是
最好是
便宜点的
便宜点的餐厅가격이 좀 저렴한 식당이면 좋겠지요.
餐厅。예. 아, 你要什么？你要你想吃什么？
你想吃什么？
예.
당신은 무엇을 먹고 싶은데?
我很想吃
我很想吃中国菜.
中国菜。
나는 중국 요리 먹기를 좋아해.
好，好啊，我们一起吃中国菜。
好，我们一起吃中国菜。
예.
그럼 우리 함께 중국 요리 먹자.
아, 그 다음에 酒菜 술안주에 대해서 나갑니다. 今天我请客。
今天我请客.
아,
오늘은 제가 사겠어요.
아, 你要什么酒？
你要什么酒무슨 술을 마시겠습니까?
嗯，就来
酒来
啤酒吧。
啤酒吧。
还有什么？
还有什么？
虾、酒、菜。
虾、酒、菜。
嗯，
예, 예, 맥주로 주시고 그리고 안주는 뭐가 있죠?
음, 아, 음, 菜单在这里，
차이, 菜单在这里。
可给你。
给你메뉴는 여기 있습니다.
음, 아, 자, 点
点
哪个好呢？
哪个好어느 것이 괜찮아요?
嗯，啊，这是什么菜？
这是什么菜이것은 무슨 요리인가요?
嗯，아, 예? 服务员，
服务员
服务员，
服务员
그렇죠. 买单
买单
有
有
单据吗？
单据吗종업원 계산서 주세요.
음,
그리고 영수증 주세요.
아, 그리고 어, 그 다음에 问路 길을 묻는 겁니다. 야, 자, 첫, 첫 문장 이렇게 나가요. 请问,
请问
아, 这是
这是
什么地方？
什么地方묻겠습니다.
음,
여기가 어디입니까?
아, 这里是
这里是
北京市
北京시, 짠.
站음,
여기는 북경 서역입니다.
예, 那么
남어, 따오,
到天安门
티안먼,
怎么走？
점머, 저우.
어,
그러면 천안문 가려면 어떻게 가나요?
아, 最好
쭈이하오, 스,
呃是坐地铁。
쭈어, 디티에 지하철 타는 것이 좋습니다.
음, 음, 아, 地铁站
디티에 짠, 점머쪼.
怎么走？음,
지하철역은 어떻게 갑니까?
음, 往前
왕치엔, 이쯔, 쪼, 쭈스.
一直走就是。
앞으로 곧장 가세요.
呃，非常感谢。
페이창, 깐, 시에.
예,
정말 감사합니다.
예, 그래, 이제, 이제 이번에는 저 바꿔서 어, 먼저 한국말로 저 문장을 얘기하시면은 내가 받아가지고 중국말로 문장을 할 텐데 좀 천천히 하시도록 하시고, 자, 먼저 시작해 보세요.
얘네 오십오 회지요.
예, 예, 예.
오십오 회.
오십오 회 餐厅, 예, 식당.
오십오 회.
자, 먼저 한번 해보세요.
묻겠습니다. 이 근처에 좀 괜찮은 식당이 있나요?
아, 请问这附近有没有好点的餐厅？
당신은 어떤 식의 식당을 원하세요?
你要什么样的餐厅？
이 부근에 한식 식당이 있습니까?
这附近有韩式餐厅吗？
가격이 좀 저렴한 식당이면 좋겠지요.
最好是便宜点的餐厅。
당신은 무엇을 먹고 싶은데?
你想吃什么？
나는 중국 요리 먹기를 좋아해.
我很想吃中国菜。
그럼 우리 함께 중국 요리 먹자.
好，我们一起吃中国菜。 예, 다음에
오늘은 제가 사겠어요.
今天我请客。
무슨 술을 마시겠습니까?
啊，你要什么酒？
예예, 맥주로 주시고 그리고 안주는 뭐가 있죠?
就来啤酒吧。还有什么下酒菜？
메뉴는 여기 있습니다.
菜单在这里给你。
어느 것이 괜찮아요?
啊，点哪个好呢？
이것은 무슨 요리인가요?
这是什么菜？
종업원 계산서 주세요. 그리고 영수증 주세요.
服务员，啊，买单有单据吗？啊，
묻겠습니다. 여기가 어디입니까?
请问这是什么地方？
여기는 북경서역입니다.
这里是北京西站。
그러면 천안문 가려면 어떻게 가나요?
那么到天安门怎么走？
지하철 타는 것이 좋습니다.
最好是坐地铁。
지하철역은 어떻게 갑니까?
地铁站怎么走？
앞으로 곧장 가세요.
往前一直走就是。
정말 감사합니다.
非常感谢. 아, 그런데 다 이렇게 된 걸로 알고, 이제, 이제, 아, 아, 오늘 저 학습하는데 주요 중점이 뭐냐면은 저 길을 묻는 거예요. 근데 오늘 나온 내용은 뭐 기본적으로 되는 거니까. 아, 근데, 어, 우리가 저 이걸 아셔야 돼요. <clears throat> 어, 중국말을 제대로 못하니까 만약에 유창하지 못할 바에는 길을 묻기 전에 지금 참 좋은 게 뭐가 있냐면 이 스마트폰이 생겨가지고 수시로 사진 촬영하기도 좋고 촬영하면 잘 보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어딜 가더라도 어, 사진을 자꾸만 찍어 놓으면 좋아요. 왜냐하면 이제 내가 숙소를 정한다거나 하면은 그것도 사진을 찍고, 또 숙소 그 찍는데 그냥 찍는 게 아니에요. 단지 그, 그 특색이 있는 그거를 찍어야 돼요. 왜냐하면 어, 내가 다시 찾아갈 가거나 또 다시 돌아와야 할, 할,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걸 잘 나타내는 것은 그 근처에 이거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그 버스 정류장에 그 간판, 그 조그만 간판이 있어요. 무슨 저, 역, 역, 무슨 정거장이라고 써 있는 거. 그거만 잘 찍어 놓으시면 돼요. 그거 찍어 놓고, 뭐, 그, 그 다른 거 찍는 것보다 그게 제일 나아요. 그 다음에 큰 뭐, 그, 저 큰 건물에 뭐 뭐냐 저 쇼핑센터라든지 큰 뭐 전자상가 이런 거는 뭐 찍어 놓으면 더 좋고. 근데 그보다 제일 손쉬운 건 어디 가나 저 버스 정류장이 있으니까 버스 정류장을 찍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저 딱 해가지고 내가 다시 그, 거길 가고 싶으면 못 찾게 잘 몰라요. 이게 제 찾아가는데 알 것 같아도 잘 모르다 헷갈리면은 무조건 저 택시 세워가지고 그 저 그 사진 보여주면 버스 정류장 이렇게 쳐다보면 택시 기사들이 다 알죠. 그러니까 아, 그게 제일 좋아요. 제가 중국에 다니면 많이 써먹는 그런 수법인데 가장 편하네요. 그것까지 데려다 주면은 내가 어디든지 갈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만약에 옆에 전철역이 있다면은 전철역도 찍어놔줘야 돼요. 그 들어가는 입구에 전철역 역명이 있어요. 그것만 찍어놓으면 돼요. 그러니까 그런 거 찍어놓으면은 여행하는데 편, 편하네요. 근데 뭐 여관 같은 거 이런 거 찍어놓으면 몰라요. 뭐 호텔 이런 거 찍어봐도 그건 절대 몰라요. 아는 사람은.